저희 특히 삼척에서는 도서관도 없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, 그게 참 저는 너무너무 놀라웠습니다. 기적의 도서관이라는 것이 건립 중인데 그게 오 년 넘게 계속 중단되고 있습니다. 그것도 사실 이해가 되지 않고요.
삼척이 꽤 큰 도시인데 도서관이 없다고요? 진짜요? 안 믿어지는데. 그,
이제 기적의 도서관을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요. 계속 뭐 여러 가지 사정상 뭐 핑계 삼아 이렇게 지금 또 중단돼 있는 상태입니다.
그게 시 예산으로 짓는 거예요?
아, 기적의 이제 재단에서 사, 재단에서 이제 설계 용역을 해줬습니다.
재단에서? 민간에서?
그래서 이제 나머지 예산은 시 예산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
얼마 정도인데?
정확하게 지금 지금 전체 주변 예산까지 한 이백억 정도 됩니다.
대충 이백.
지금
앞으로 얼마 정도 더 지으면 되냐 그 말이죠.
거의 뭐 마무리 단계까지 와 있습니다.
그럼 예산이 부족한 건 아니겠네?
네, 저 대통령님 제가 좀 간단하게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
네. 아니요. 여기는 여기는 대통령과 우리 도민들이 대화하는 자리고 제가 물어볼 게 있으면 물어볼게요.